책임감. 어느 포근한 시월 저녁, 앤은 의자에 몸을 기댄 채 한숨을 쉬었다. 탁자는 교과서와 문제집으로 뒤덮여 있었다. 하지만 앤 앞에 놓여진 글씨가 빼곡히 적힌 종이들은 수업이나 학교 업무와 별 관련이 없어 보였다. 무슨 문제 있어? 열려있던 부엌문으로 들어오다가 때마침 앤의 한숨소리를 들은 길버트가 물었다. 얼굴이 빨개진 앤은 쓰던 글을 아이들이 제출한 작문더미 밑으로 밀어넣었다. 어, 별거 아니야. 그냥 내 생각을 적어보고 있었어. 해밀턴 교수님이 조언해 주신 대로 말이야. 그런데 별로 마음에 드는 글이 안 나오네. 다 너무 딱딱하고 바보 같아 보여. 하얀 건 종이이고 까만 건 잉크로 쓴 글씨일 뿐이야. 상상이라는 건 그림자 같아. 종잡을 수가 없어. 여기저기 마음대로 춤을 추며 다니니까 말이야. 하지만 계속 노력하면 아마 언젠가 요령을 터득할 거야. 알다시피 난 요즘 시간이 별로 없어. 학생들이 푼 문제랑 작문 채점을 끝내고 나면 내 글을 쓸 마음이 안 드는 거 있지. 앤, 너는 학교에서 아주 잘하고 있어. 모든 애들이 다 널 좋아하잖아. 돌 계단에 앉으며 길버트가 말했다. 아니야. 다 좋아하진 않아. 앤서니 파이는 날 안 좋아하고 앞으로도 안 좋아할 거야. 더 끔찍한 건 날 존중하지 않는다는 거야. 앤서니는 나를 우습게 보는데 솔직히 말하자면 그 점 때문에 너무 걱정돼. 앤서니가 아주 나쁜 건 아니야. 그냥 짓궂을 뿐이지. 다른 애들보다 더 짓궂다고 할 수도 없어. 내 말을 안 듣는 적도 거의 없어. 하지만 꼭 말싸움할 가치도 없으니 까짓것 참아준다는 듯한 태도인 거야. 그래서 다른 애들한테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어. 앤서니를 바꿔보려고 온갖 노력을 다 했어. 그런데 이러다 영영 실패할 것 같아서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앤서니를 좋아하고 싶어. 파이 집안 사람이긴 해도 사실 앤서니는 어리고 귀여운 꼬마잖아. 앤서니가 협조를 해준다면 나도 앤서니를 좋아하게 될 수 있을 텐데.
어쩌면 집에서 이상한 얘기를 들어서 그런 걸지도 몰라. 그것 때문만은 아니야. 앤서니는 독립적인 애라서 스스로 판단을 하거든. 지금까지 남자 선생님한테만 공부를 배워봤고 여자 선생님은 별로라고 하더라고. 그래도 인내심과 친절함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지켜볼 거야. 난 어려움을 극복하는 게 좋아. 그리고 가르치는 건 정말 재미있는 일이야. 다른 애들 때문에 힘든 걸 폴 어빙이 다 보상해주고 있어. 폴은 완벽한 아이야. 게다가 천재성까지 있어. 언젠가 세상에 이름을 날리래야 확실해. 앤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나도 가르치는 일이 좋아. 길버트가 말했다. 우선 가르치는 건 좋은 공부가 되잖아. 정말이지, 앤, 난 화이트 샌즈 학교에서 몇 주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배운 게 지금까지 수년 동안 학교에서 배운 것보다 더 많아. 우리 둘 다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뉴브리지 사람들도 제인을 좋아한대. 내가 가르치는 화이트 샌즈 사람들도 나름대로 나한테 만족하는 것 같아. 앤드류 스펜서 씨만 빼고 말이야. 어제 저녁 집에 오는 길에 피터 블로의 부인을 만났는데 내 교육 방식에 스펜서 씨가 찬성하지 않는다고 말해주면서 그걸 알려주는 게 자기 의무라고 느꼈다지 뭐야. 앤이 생각에 잠긴 듯한 모습으로 말했다. 있잖아, 그거 아니? 뭔가 알려주는 게 자기 의무라고 느꼈다는 사람들은 꼭 불쾌한 이야기를 한다는 거. 상대방에 대한 좋은 이야기를 전해주는 건 왜 의무라고 생각을 절대 안 하는 걸까? 어제 도닐 부인이 학교에 또 찾아왔는데 하몬드 앤드류 부인은 내가 아이들한테 동화책 읽어주는 걸 찬성하지 않고 로저슨 씨는 프릴리가 수학을 너무 느리게 배운다고 생각한다고 전해줬어. 그걸 전해주는 게 자기 의무라고 생각했대. 프릴리가 석판 너머로 남자애들을 덜 쳐다보기만 해도 수학을 훨씬 잘 배울 수 있을 텐데 말이야. 내 생각에 잭 길리스가 프릴리의 산수 문제를 대신 풀어주고 있는 게 분명해. 아직 확인은 못했지만 말이야. 그런데 도닐 부인의 그 훌륭하신 아드님이 고풍스러운 새 이름을 받아들이게 하는 건 성공했어? 앤이 웃었다.
응, 그런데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처음에는 내가 세인트 클레어라고 두세 번 부를 때까지 자기를 부르는 줄 모르더라고. 다른 애들이 쿡 찌르고 나서야 굉장히 언짢은 얼굴로 고개를 들곤 했어. 마치 내가 존이나 찰리 같은 엉뚱한 이름을 불러서 자기를 부르는 건 줄 상상도 못했다는 듯이 말이야. 그래서 방과 후에 따로 불러서 친절하게 이야기해 주었어. 어머니께서 내가 널 세인트 클레어라고 부르길 원하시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라고 말이야. 전부 설명해주고 나니 수긍하더라고. 아주 이해를 잘하는 애야. 나는 세인트 클레어라고 불러도 괜찮지만 다른 애들이 그렇게 부르려고 하면 한 방 먹여주겠다는 거 있지? 아, 물론 그런 나쁜 말을 쓰면 안 된다고 일러주었어. 그 후로 나는 세인트 클레어라고 부르고 다른 아이들은 제이크라고 부르니 모든 게 잘 된 거지. 본인은 목수가 되고 싶어 하는데 도닐 부인은 대학 교수로 키워달라고 하시더라고. 대학 이야기가 나오자 그쪽으로 대화 주제가 옮겨갔다. 앤과 길버트는 자신들이 세운 계획에 대해 그리고 자신의 소원에 대해 여느 젊은이들처럼 진지하고 진솔하고 꿈에 부푼 마음으로 이야기를 나누었다. 미래란 멋진 가능성으로 가득한 아직 가본 적 없는 길 같았다. 길버트는 결국 의사가 되기로 마음을 정한 터였다. 의사는 훌륭한 직업이야. 길버트가 열정적으로 말했다. 인간은 살아가는 내내 무언가와 싸워야 해. 누가 인간을 투쟁하는 동물이라고 하지 않았어? 나는 질병과 고통과 무지와 싸우고 싶어. 이것들은 다 서로 관련되어 있으니까 말이야. 앤, 나는 이 세상에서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어. 오래전부터 훌륭한 사람들이 축적해온 인류의 지식을 늘리는데 조금이나마 기여하고 싶어. 나보다 먼저 살았던 사람들은 나에게 많은 도움을 준 것처럼 나도 내 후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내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 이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자신의 의무를 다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 나는 인생의 아름다움을 더하고 싶어. 앤이 꿈꾸듯 말했다.
사람들한테 지식만 전해주고 싶지는 않아. 물론 그것도 고귀한 야망이지만 말이야. 나는 사람들이 나 때문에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 좋겠어. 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경험하지 못했을 기쁨이나 행복을 그들이 느꼈으면 좋겠어. 나는 내가 그 꿈을 매일 이루고 있다고 생각해. 길버트가 감탄하며 말했다. 그 말이 맞았다. 앤은 태어날 때부터 빛이 나는 아이였다. 앤의 미소나 말 한마디는 마치 한 줄기 햇살처럼 주위 사람들의 마음을 잠시나마 환하게 만들어주었다. 희망과 사랑스러움과 기쁨이 느껴졌다. 길버트가 아쉬워하며 일어섰다. 난 이제 맥퍼슨네 집에 가야 돼. 무디 스퍼전이 주일 예배를 드리려고 퀸즈 학교에서 돌아왔는데 보이드 교수님이 나한테 빌려주기로 하신 책을 무디가 가져다 준다고 했어. 나는 마릴라 아주머니를 위해 차를 준비하러 가야 해. 아주머니는 오늘 키스 부인한테 가셨는데 곧 돌아오실 거야. 마릴라가 집에 왔을 때 차가 준비되어 있었다. 장작불은 타닥타닥 소리를 내며 기분 좋게 타고 있었고 서리가 살며시 내려앉은 고사리와 루비 같은 빨간색 단풍나무 잎사귀가 꽂힌 꽃병이 식탁을 장식하고 있었으며 군침 도는 햄과 토스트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다. 하지만 마릴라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의자에 털푸덕 앉았다. 어, 눈이 침침하세요? 머리가 아프세요? 앤이 걱정스럽게 물었다. 아니, 그냥 피곤하고 걱정거리가 있어서 그래. 메리랑 메리네 애들 때문에 말이야. 메리가 더 안 좋아졌어. 오래 못 살 것 같아. 그 쌍둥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구나. 그 애들 삼촌한테서는 소식이 없었어요? 연락이 왔단다. 메리가 편지를 받았어. 벌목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던데 정확히 뭘 하는지는 모르겠구나. 어쨌든 봄이 되기 전까지는 아이들을 맡아줄 수 없다고 했대. 봄에 결혼할 건데 그때쯤이면 아이들을 데려갈 수 있게 집을 살 테니 그 전까지는 아이들을 이웃집에 맡겨달라고 했단다. 메리는 도저히 이웃한테 부탁을 할 수 없다고 하더구나. 메리는 이스트 그래프턴 사람들이랑 전혀 친하게 지내질 않았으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요컨대, 앤, 내 생각에 메리는 내가 쌍둥이들을 맡아주기를 바라는 게 분명한데, 아휴, 대놓고 말은 안 했지만 그런 것 같았어. 어머! 앤은 잔뜩 흥분해서 손뼉을 쳤다. 물론 맡아주실 거죠? 마릴라 아주머니. 그렇죠? 아직 못 정했어. 마릴라는 시큰둥하게 대답했다. 나는 너처럼 급하게 결정하지는 않는단다, 앤. 팔 촌은 꽤 먼 사이야. 그리고 여섯 살 아이 두 명을 돌보는 건 보통 큰 책임이 아니야. 게다가 쌍둥이잖니. 마릴라는 쌍둥이가 보통 아이보다 두 배나 키우기 힘들다고 생각했다. 쌍둥이는 아주 재밌어요. 한 쌍만 있으면 말이에요. 앤이 말했다. 두 쌍이나 세 쌍 있으면 지겹지만요. 그리고 제가 학교에 가 있을 때 집에 쌍둥이들이 있으면 훨씬 즐거우실 것 같아요. 별로 즐거울 것 같지 않구나. 걱정거리랑 귀찮은 일이 더 많을 것 같다. 그 애들 나이가 내가 여기 올 때 나이 정도이기만 해도 이렇게 걱정되진 않을 텐데. 도라에 대해서는 별로 걱정이 안 돼. 아주 착하고 조용한 애니까. 하지만 데이비는 장난꾸러기야. 앤은 아이들을 무척 좋아했고 키스 집안 쌍둥이들을 데려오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다. 어린 시절 버림받았던 기억이 아직까지도 아주 생생했기 때문이었다. 앤은 마릴라의 유일한 약점이 자신이 임무라고 생각하는 것에 절대적으로 헌신한다는 것임을 알고 있었다. 앤은 그 점을 이용하여 솜씨 좋게 논리를 펼쳤다. 데이비가 말썽꾸러기라면 그거야말로 좋은 교육을 받아야 하는 이유예요. 그렇죠, 아주머니? 만약에 우리가 그 애들을 맡지 않는다면 앞으로 그 애들이 누구한테 맡겨져서 어떤 상황에 처할지 알 수 없잖아요. 키스 아주머니 옆집에 사는 스프로트 가족이 아이들을 맡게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린다 아주머니는 헨리 스프로트가 세상에서 가장 경건하지 못한 사람이고 그 집 애들 말은 한마디도 믿을 수가 없대요.
쌍둥이들이 그런 걸 배우면 큰일 아니겠어요? 아니면 위긴스 가족이 쌍둥이를 맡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린다 아주머니가 그러시는데 위긴스 아저씨는 집안 물건을 죄다 팔아버리고 가족들한텐 탈지유만 먹인대요. 아주머니도 친척이 굶주리길 바라지 않으시죠? 아무리 팔촌이나 되는 먼 친척이어도 말이에요. 그죠? 아주머니, 아, 제 생각에 말이에요. 쌍둥이들을 맡는 게 저희의 의무인 것 같아요. 그래야 할 것 같구나. 마릴라가 마지못해 동의했다. 그럼 메리한테 내가 애들을 데려가겠다고 할게, 앤. 그렇게 좋아할 필요 없어. 내 할 일이 아주 많아질 거야. 난 눈 때문에 바느질을 할 수 없으니까 내가 애들 옷을 만들어주고 수선도 해줘야 한다고. 넌 바느질을 안 좋아하잖니? 앤이 침착하게 말했다. 전 바느질이 싫어요. 하지만 아주머니께서 의무감 때문에 아이들을 기꺼이 맡으신다면 저도 의무감을 가지고 바느질을 기꺼이 할 수 있어요. 좋아하지 않는 일도 해야 할 때가 있잖아요. 어느 정도는요.